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체임버 50 이제 30. 다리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왼쪽으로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다 내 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들어왔는지 확인 화살.
어이, 나 열받았거든. 한 방에.
헐. 야 이거 어떻게 끌어치게 해, 미친놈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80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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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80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나이스.
적군이
와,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A에서 적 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얘 파이프 있었는데 내려왔다.
눈을 가려주지. 시야를 훔치겠어.
제트님 총 먹고 천천히. 레이나님 안 써줘도 돼.
이거는 근데
서서.
스파이크
잡아줘 잡아줘. 나이스. 이렇게 아 좋았고요.
남았습니다.
아니 러쉬 저지는 또 뭐야 이거?
셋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유성아?
보여주나 보여주나.
30초 남았습니다.
보여줘. 들어가. 나이스.
어.
보여. 쇼티로 잠시만. 한번 내려가 보실?
와, 팬텀 나이스.
먹었다.
진탕 맞았다 근데.
킬조도 개피. 제트 저지.
까비. 뭐 버렸는데 또 말이.
적군이 한 명.
아, 욕탕 쪽을 아무도 안 미니까 내가 클리어하잖아.
시작이다.
한 명 남았습니다.
야얘 정원이야 정원. 65 65.
네, 출동. 식량 성공.
절야광.